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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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박. 안녕하세요, 호롱도롱티비의 호롱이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의 꼬북꼬북 꼬부기를 그려봅시다. 일단 얼굴형부터 그려볼게요. 얼굴 이제 동그란데 거기서 볼이 살짝 튀어나온 모양입니다. 그리고 눈이 조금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 그려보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여기가 눈동자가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 실수. 그래서 이렇게 살짝 띄워놓고 그릴 거예요. 여기 입을 먼저, 아니다, 눈을 먼저 그려줄까요? 이게 쉽지 않은데 생각보다? 눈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 거니까요. 여기 눈을 먼저 자리를 이렇게 잡아줄게요. 이쪽 정도, 이 정도. 그리고 눈동자 아주 크게 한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슈 이렇게 크게 올라오죠. 눈동자는 거의 흰자가 별로 안 보일 정도로 크게 그려주시고 앞에 이렇게 살짝 주름도 그려주고 이렇게 반짝이는 것도 그려줄게요. 그리고 가운데 검정색 동공도 그려줍니다. 그 다음은 이쪽 눈을 그려줄 차례죠. 눈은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한 이 정도. 여기서부터 눈이 이렇게 튀어나와요. 살짝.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살짝 어려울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반짝이는 거 그려주고 또 동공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살짝 주름 그려주고요. 튀어나왔죠? 좀 제가 좀 많이 튀어나오게 그리긴 했는데 이렇게 이어줍니다. 네, 조금 많이 튀어나오게 그리긴 했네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입을 그려줄 건데요. 입이 여기 이렇게 V자로 살짝 내려오고 끝에까지 이렇게 이어줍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 눈 옆에 있는 부분까지 쭉 나가는 거예요. 쭉 이렇게 나가요. 이 V자 입 앞부분에 위쪽에 콧구멍을 아주 살짝살짝 위치를 표시해주면서 그려줘요. 그리고 동공을 색칠을 해줘야겠죠. 꼬부기가 생각보다 어려운걸요? 하지만 여러분 잘 따라 그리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됐죠? 그 다음은 팔을 그려야겠군요. 여기에서 둥글게 이렇게 팔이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펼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턱 밑에 살짝 붙어서 아주 살짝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펼쳐줘요. 또 이렇게 둥글게 여기까지 이어줍니다. 그다음 안쪽에 손가락 세 개군요. 손가락이 하나, 둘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 다음은 배를 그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배는 여기 턱 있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둥글게 어, 어디까지 내려가면요. 이, 이 손 있죠? 손바닥 요 아랫부분까지 내려올 겁니다. 여기 살짝 점을 찍고 그려도 괜찮아요. 여기 다리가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다리 전까지 이렇게 여기 살짝 전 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둥글게, 그렇게 해도 틀릴 수 있어요. 자, 둥글게 한번 가봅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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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자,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그 다음은 다리를 좀 그려줘야 좀 안정적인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살짝 띄어요. 이만큼? 이 정도 띄우고 다리를 이렇게 둥글게 그려줍니다. 여기도 발이, 발가락이 세 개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가 되었습니다. 이쪽 좀 이어줄게요. 등딱지 있는 부분이죠? 등딱지 이어서 그려주고, 여기도 등딱지 있는 부분 이렇게 곡선으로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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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불구불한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이쪽도 등딱지를 그려서 몸의 형태를 완성을 해줄게요. 이쪽부터 쭉 여기까지 내려오고요. 등딱지에 있는 갈라진 부분 표현을 이렇게 해줍니다. 야, 벌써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 다음 이 만나는 부분 있죠? 여기서 여기보다 살짝 위에서부터 이렇게 팔이 나올, 팔이 뻗어나올 거예요. 아주 살짝 둥근 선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손가락이 하나, 둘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도 살짝 나오면 되죠? 이렇게 하면 쫙 이렇게 하고 있는, 딱 손을 뻗고 있는 꼬부기의 모양입니다. 꼬부기의 동작이죠, 동작. 그 다음에 다리를 그려줄게요. 오른쪽 다리 이쪽은 살짝 구부리고 있는 동작이죠. 이렇게 그려주고 발가락을 뾰족뾰족하게 하나, 둘, 셋 이렇게 가고 여기까지 이어줘요. 자, 됐습니다. 이게 좀 더 짧게 그렸어야 되는데 제가 좀 잘못해서 길게 그렸네요. 그 다음은 꼬리를 그려줄게요. 여기 밑에 꼬리가 살짝 보입니다. 보이고 여기서부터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꼬리 좀 크게 크게 그려야 되겠죠? 꼬부기가 꼬리가 좀 커요. 이렇게 크고 둥글게 그려줍니다. 여기서부터 동글뱅이. 이제 배에 있는 이 갈라진 것만 표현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둥글게 선이 살짝, 배가 이렇게 둥글잖아요. 둥글둥글 둥그니까 직선이 아닙니다. 살짝 둥글게, 아주 살짝 둥글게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서도 선 약간 둥글둥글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갈라져 내려오죠. 또 여기도 이렇게 갈라져 내려오고 여기 사이를 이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꼬부기가 완성되었군요. 꼬부기 완성! 자, 색칠해볼까요?